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엔 수학 익힘 육십팔에서 육십구 쪽을 같이 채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다 풀고 계셔야 돼요. 다 풀었어야 돼요. 자, 몸무게가 오십 킬로그램인 사람이 십 분 동안 운동을 했을 때 사용하는 열량을 나타낸 막대 그래프네요. 물음에 한번 답해 보자고요. 자, 산책하기. 산책하기에서는 먼저 이걸 알아보려면 눈금 한 칸이 얼마를 나타내는지 봐야 되겠네요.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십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이니까 눈금 한 칸에 이 킬로칼로리를 의미하네요. 그러면 산책하기는 이십이 킬로칼로리 쓴 거고요. 자전거 타기는 삼십일 킬로칼로리 쓴 거고요. 계단 오르기는 사십사를 쓴 거고요. 줄넘기는 쭉 따라가 보면 칠십오 킬로칼로리 쓴 거고요. 지금 춤추기는 삼십사가 되겠네요. 자, 열량을 가장 많이 사용한 운동은 뭘까요? 줄넘기네요. 열량을 두 번째로 많이 사용한 운동은 뭐예요? 얘가 제일 높고 그 다음 얘가 높으니까 계단 오르기네요. 춤추기를 할 때 사용한 열량은 얼마일까요? 어떻게 할 수 있나요? 여기 선을 이렇게 쭉 따라서 이 선을 곧장 따라가셔야 돼요. 삼십사 킬로칼로리. 킬로칼로리 라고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요. 어, 사용한 열량이 산책하기의 두 배인 거. 산책하기가 지금 얼마였죠? 이십이였죠? 이십이였는데 계단 오르기가 사십사니까 계단 오르기. 계단 오르기가 두 배 사용한 열량이 더 많은 운동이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훈의 반과 유민의 반 학생들에게 현장 체험학습을 가고 싶은 장소를 조사해서 나타낸 막대 그래프래요. 현훈의 반에서 가고 싶은 장소별 학생 수는 가로에 장소가 나와 있고 세로에 학생 수가 나와 있네요. 놀이공원에는 요만큼 가고 싶고 박물관은 요만큼, 과학관, 수영장 요만큼. 유민의 반에서는 놀이공원, 박물관, 과학관, 수영장 요렇게 나왔네요. 유민의 반에는 과학을 좋아하는 친구들이 많네요. 자, 현훈의 반과 유민의 반이 함께 현장 체험학습을 가려고 한대요. 막대 그래프를 보고 현장 체험학습을, 현장 체험학습을 정한다면 어디가 좋을까요?
그 이유는 뭘까요? 자, 놀이공원은 지금, 지금 이거 한 칸에 한 명이네요. 여기도 지금 한 칸에 한 명이고요. 그러면 놀이공원은 지금 열두 명이고요. 박물관은 두 명이고요. 과학관은 일곱 명이고 수영장은 다섯 명이고 놀이공원은 지금 여덟 명이고요. 박물관 다섯 명, 과학관은 아홉 명, 수영장은 세 명이네요. 그러면 함께 간다고 했으니까 지금 놀이공원이 합치면 이십 명이잖아요. 그래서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놀이공원 딱 한 군데로 가야만 한다면 학생 수가 가장 많기 때문에 라고 이유를 써주면 되겠죠. 자, 위 막대 그래프는 사월에 조사하여 나타낸 건데 칠월에 다시 조사하면 어떤 결과가 나올 거라고 생각하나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사월에 조사한 거래요. 그랬더니 어, 놀이공원이 많이 나왔네요. 칠월에 조사하면 뭐가 더 많이 나올까요? 음, 이거는 답이 없어요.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계속 놀이공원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 놀이공원에 물놀이도 있기 때문에 놀이공원이 여전히 많이 나올 것 같다. 요렇게 하셔도 되고요. 칠월이라서 수영장에 가고 싶은 친구가 많을 것 같다. 요렇게 하셔도 되고요. 칠월이면 더우니까 에어컨 빵빵 나오는 박물관, 과학관이 좋을 것 같다 라고 할 수도 있죠. 이거는 예상이니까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시면 돼요. 깜짝 문제가 나왔네요. 자, 한 시 십삼 분 이십 초랑 이 분, 이 분이네요. 이 분 삼십오 초를 더하면 이제 어떻게 되냐는 거죠. 그러면 오십오 초, 그 다음에 십오 분, 그러면 한 시 십오 분 오십오 초 이렇게 나오겠네요. 한 시 십오 분 오십오 초. 네 시 십 분에서 십오 분을 빼면 여기 이렇게 삼으로 변하면 여기는 이제 육십이 더 더해지니까 칠십이 되겠네요. 그럼 칠십에서 십오를 빼면 오십오, 그리고 세 시 오십오 분이 되겠네요. 오 킬로미터는 몇 미터예요? 오천.
이 K가 동그라미 세 개를 의미해요. 사천팔십구 미터. 그러면 킬로미터로 바꾸면 사 킬로미터 팔십구 미터. 이렇게 바꾸면 되겠네요. 깜짝 문제 재밌네요. 자, 오늘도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